주요 이슈들 안에서 투자 아이디어를 발견해보는 시간, 라운드 테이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모처럼 오랜만에 찾아와 주셨는데요. 고태훈 에셋플러스 자산운용 이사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무엇보다 중요한 날 저희 아시아 증시 라이브를 찾아와 주셨습니다.
네.
어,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 일단 아시아 증시 흐름이 에이펙을 전후로 좀 어, 분위기가 바뀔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시점에서 저희가 가장 중요한 것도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냐일 텐데요.
음, 네.
개인 투자자들의 이제 가장 고민해야 할 투자 포인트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음. 사실 오늘 굉장히 복잡한 날입니다. 뭐 에이펙에서의 미중 정상회담도 있는 상황이고, 뭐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금리가 세 군데서나 결정되는 상황에다가 어, 거기에 더해서 오늘 실적 발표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항상 근데 이제 펀더멘탈로 좀 돌아갈 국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이펙이라는 흐름이 있기 전까지 어, 과거를 좀 더 돌이켜 보면은 우리가 사월 달 초반에 어, 미중 간에 또 이제 미국의 관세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크게 나오면서 어, 사월 초에 거의 바닥을 찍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때 이후로 지난 한 대략 한 칠 개월 정도 동안 생각보다는 괜찮은 흐름들로 진행이 되어 왔고요. 우리나라도 오늘 타결됐던 그 이제 미, 그 한, 한미 협상을 보면 어, 관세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수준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결국에 지금의 시점에서는 펀더멘탈하게 앞으로 정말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오늘 중요하게 나왔던 빅테크들 실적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메타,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가 다 실적 발표를 했거든요. 근데 이 기업들의 실적 발표의 내용을 보, 보자면 일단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인공지능에 대한 투자가 계속해서 지금 강화가 되고 있는데 올해 연말까지의 투자 금액도 상향되는 흐름을 보여줬고요. 메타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육 년엔 조금 더 강하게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마크 저커버그가 직접 얘기할 정도로 지금은 이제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런 흐름을 보면 내년까지는 인공지능 반도체에 대한 투자가 계속해서 좀 더 강세를 이루겠다라는 그런 좀 어느 정도의 지지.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지금 계속해서 최고가를 갱신하고 있는데 엔비디아와 브로드컴 같은 에이직 반도체, 지피유 반도체에 대한 하방 지지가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다라는 점에서 여러 섹터나 여러 기업으로 이러한 그 훈풍들이 좀 불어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 세 개 기업을 비교해 보면 조금씩 다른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작년 연말부터 사실은 CAPEX에 대해서 조금은 보수적인 기조, 물론 계속 투자는 해왔지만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보수적 기조를 보여줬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요에 못 따라가는 공급을 보여주는 모습들이 다음 분기에 대한 애저 그로스를 생각보다는 좀 부진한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그러면서 주가는 장외로 좀 빠지는 모습이었고요. 메타 같은 경우는 이제 비용 지출을 훨씬 더 많이 늘리겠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하면서 내년에 이익 전망에 대한 부정적인 전망들이 좀 나오면서 어, 장외로 좀 주가가 많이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반대로 알파벳 같은 경우는 지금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익성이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올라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성장률도 어, 계속해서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분기별로 지금 보면 이십 퍼센트 후반대 정도였다가 지난 분기에 삼십 퍼센트 초반인 삼십일 점 칠 퍼센트까지 올라왔다가 이번 분기엔 삼십삼 퍼센트까지 올라왔고요. 수익성도 계속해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실 알파벳이 지금까지 보여줬던 빅테크들 중에서 어, 수익을 좀 잘 못 내는 모습이었는데 이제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확실하게 이익을 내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장외로 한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좋다라고 얘기하고 어, 이러한 기업들이 다 긍정적인 흐름이지만 그 안에서도 차별화가 된다라는 점에서 저희가 지금은 펀더멘탈을 굉장히 면밀하게 보면서 액티브하게 종목을 좀 선택해야 되는 국면이 아닌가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도 발빠르게 이러한 흐름에 맞춰서 대응을 해봐야 될 텐데요. 어, 큰 틀에서는 에이아이나 반도체가 이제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일 수 있겠지만 그 안에서 기업별로 이제 옥석 가리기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이제 미중 정상회담을 저희가 앞두고 있는 만큼 이제 조금 전에 제가 라이브로 보고 있는데 이제 시 주석이 네, 전용기에서 지금 내리기 임박입니다.
네. 네. 아, 네네네.
이제 임박한 순간인데 아, 네, 내리고 계시다고 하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어, 미중 정상회담이 이제 열한 시부터 사실은 시작이 된다라고 이제 전해지고 있는데 이 회담에서 이제 완화적인 메시지가 나올 경우에는 지수나 시장에 있어서 좀 걸림돌이 제거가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연말까지는 미국이나 뭐 중국 주요국들의 증시가 계속해서 이제 활황을 띨 수 있을까요?
네. 어, 그런 부분에서의 그 걸림돌이 좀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지난번 말레이시아 협상 때부터 어느 정도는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뭐 지난 팔월에 어, 엔비디아의 블랙웰 칩셋에 대해서 중국이 가져가는 것에 대해서 트럼프가 좀 어, 반대 의견을 좀 제시를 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는 완화되는 모습이었는데 사실은 뭐 오늘 정상회담을 통해서 어떤 얘기로 결론이 날지는 알 수는 없는 부분이니까 뭐 트럼프가 항상 우리 예상처럼 갔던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변수로 둬야 되는 건 사실이지만 말씀하셨던 것처럼 완화적인 메시지라든지 서로의 충돌을 조금은 제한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진다면 지수적으로 크게 걸림돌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여기서 이제 상방으로 더 가는 과정에서 근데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가 에셋플러스에서 항상 말씀드렸던 게 이천십팔 년에 미중 무역 분쟁이 시작이 됐거든요. 트럼프의 일기 때죠. 어, 그때 이후로 지금 한 칠 년 정도의 시간이 지났는데 이천십팔 년 이후부터 계속 봤던 건 미국과 중국의 양분화된 세계화가 계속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런 완화적인 메시지나 완화적인 흐름이 나왔다고 해서 미국과 중국이 다시 협력을 할 거야라까지 전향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 미국 내에서 중국 내에서 어, 나름대로의 패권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에 좀 더 주목을 하는 이제 그런 투자 포인트로는 계속 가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런 부분을 좀 주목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이제 어, 뭐 미중 정상회담 에 앞서서 사실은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어, 양측이 좀 완화적인 입장을 보인 만큼 시장이 그것도 어느 정도 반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 안에서 이제 구체적인 가닥이 어떻게 나오는지는 오늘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엔비디아라는 그 논제도 꺼내 들었어요. 이제 이번 협상에서 좀 엔비디아도 이야기를 해보겠다.
네. 음.
여기서 이제 최신 에이아이 칩 블랙웰의 대중국 수출을 협상 카드로 언급을 했습니다. 무역 갈등 속에서 사실은 이러한 메시지가 나온 배경은 어떤 게 이제 배경이 되는지, 그리고 향후 중국의 반도체 관련주에 대한 투자는 또 어떻게 전망하고 계신지 전반적으로 살펴주시죠.
네. 네, 어, 중국의 반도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일단 저희가 이월 달 구정 연휴 때로 잠깐 돌아가 보면 어, 그 당시 있었던 딥시크 모먼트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인공지능에 대해서 지금까지 자신감이 굉장히 없었는데 딥시크가 발견된 이후로, 그러니까 딥시크가 나온 이후부터는 자신감을 굉장히 많이 회복한 모습이었고요. 그때까지의 흐름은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자신감을 좀 회복한 모습이었고 엘엘엠 기반의 자신감이 좀 들어왔다면 그 이후부터는 반도체에 대한 자신감들도 굉장히 많이 나와서 알리바바의 이 분기 실적 발표 때 이야기했던 부분이 우리의 자체 반도체를 통해서 데이터 센터 내에 엔비디아 비중을 줄여나가겠다라는 얘기를 계속해서 해왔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어, 계속해서 진행되는 게 이제 미국에게도 부담이 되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미국에게 부담이 된다는 건 지금 블랙웰이 성능이 더 뛰어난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티에스엠씨가 최선단 공정을 통해서 제조를 하고 있고 엔비디아가 계속해서 어, 컴퓨팅 성능을 향상시켜 왔기 때문에 이걸 따라갈 정도의 중국 반도체가 아직은 나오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블랙웰을 공급을 해줌으로써 어느 정도의 긴장관계를 조절함으로써 어, 미중 간의 협상을 좀 더 좋은 쪽으로 끌고 가기 위한 그런 모습이 아닐까라 생각을 하는데 어, 저희는 이제 agentic 에이아이 같은 시장에서는 미국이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지만 이 다음의 국면을 좀 고민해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게 physical 에이아이 측면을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엔비디아 젠슨 황도 올해 씨이에스에서 얘기했던 게 agentic 에이아이 시장, 소프트웨어 기반의 에이아이 시장의 성장도 있지만 그 뒤에 모멘텀을 크게 가져갈 것은 물리적인, 기능적인 에이아이 시장인데 쉽게 얘기하면 자율주행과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근데 이 자율주행과 휴머노이드 로봇을 미국 진영에서 주도하고 있는 건 사실 테슬라 그리고 엔비디아가 칩셋을 공급하고 있는 여러 업체들인데 사실 테슬라가 거의 주도하고 있다고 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중화권 기업들 같은 경우는 화웨이, 샤오미 굉장히 다양한 중화권 기업들이 이 휴머노이드 로봇부터 자율주행, 어, 거기에 이제 전기차까지 굉장히 강력한 라인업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physical 에이아이 시장에서 중국 반도체가 또 강하게 들어온다면 미국 반도체 입장에서 엔비디아 입장에서 굉장히 좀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저희가 주목해서 봤을 때 중국 반도체는 여전히 좀 주목해야 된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아래에 있는 fabless나 뭐 설계하는 기업들까지 다 쫓아가긴 좀 어렵고 파운드리 기반으로 좀 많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에스엠아이씨 같은 기업들을 좀 주목해서 계속 보고 있습니다.
네, 이제 중국 내에서도 이제 뭐 사실은 이 에이아이 시장이라든지 반도체 시장을 아주 주도적으로 이끌 수는 없겠지만 그 안에서 이제 전반적으로 저희가 사실 막 완전히 슈퍼 기술이 필요한 부분보다는 대체로 이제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반도체 기술을 이제 중국이 좀 자립을 하려는 움직임들이 보이기 때문에 그런 맥락에서 이제 중국 반도체주, 뭐 에스엠아이씨 등등을 살펴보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중국이 패권국의 지위를 차지하기 위한 졸-, 전력으로 이제 뭐 소비 주도, 사실은 소비가 그동안 좀 부진했다고 하죠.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질적 경제 성장 기조로 전환을 하겠다라는 내용들을 전했는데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그 안에서 어떤 투자 포인트를 또 가지면 좋을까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딥시크 모먼트가 또 여기서 또 중요하게 작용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중국이 질적 성장으로 넘어가겠다, 소비 주도의 시장으로 넘어가겠다라는 얘기는 사실 오래전부터 해왔습니다. 어, 그런 부분들이 필요한 이유는 지디피에서 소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미국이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데 중국 같은 경우는 아직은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 근데 이 중국의 소비, 내수 소비가 왜 중요하냐면 위안화 결제가 그만큼 많이 이루어지면서 통합패권국으로 성장하기 위한 기반이 되기 때문이거든요. 지금 유에스디를 기반으로 이루어진 소비 시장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그 기반 위에서 달러 같은 경우는 자연스러운 패권국으로서 성장을 계속 해나가는 거고 주도권을 가져가는 건데 어, 중국이 그 주도권을 좀 더 가져오려면 탄탄한 내수 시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내수 시장의 질적 성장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고 양적으로도 당연히 성장이 중요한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뭐 말로만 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 우리, 저희는 이제 중국이 좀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중국의 예금 자본 때문인데, 때문인데요. 어, 중국이 가지고 있는 돈의 규모가 사실 미국보다 두 배 정도에 달할 정도로 굉장히 큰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서 어떤 기술이 나오면 굉장히 빠르게 지원되는 모습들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돈이 좀 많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이 기본적으로 많은 그 돈들을 활용해서 내수 시장을 강화하는 쪽으로 어, 자금이 좀 활용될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요. 거기에 더해서 조금 더 이제 투자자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는 단순하게 과거처럼 필수 소비재, 뭐 화장품을 안 쓰던 사람이 쓴다 이런 개념의 소비 어, 진작이라기보다는 서비스 중심으로 계속해서 전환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 다섯 개 정도의 업종에서 좀 주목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당연히 인공지능, 에이아이오티, 에이아이에 대한 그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에이아이와 에이아이오티를 말씀드리는 거는 에이아이는 당연히 미국처럼 똑같이 성장하려고 하는 모습을 가져가겠지만 중국 내에서 이제 샤오미 같은 기업들은 어, 에이아이오티, 그러니까 아이오티 기반 디바이스를 벌써 십억 대 이상 깔아놨거든요. 그 기반으로 이루어지는 엣지 컴퓨팅이라든지 다양한 이제 데이터 센터를 활용한 비즈니스들이 확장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부분에도 서비스 질의 확장으로 주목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클라우드와 데이터 센터, 이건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어, 뭐 앵커님도 혹시 팝마트의 라부부를 아시나요?
너, 저 너무 갖고 싶어요.
아, 네네네.
네, 못 가졌는데 어떻게 이사님께서 하나 저희 기부를 해주시나요?
예. 아, <laughs> 네.
<laughs>
제가 다음번에 한번 가져오겠습니다. 저희가 사실 팜마트 투자를 작년부터 되게 많이 해왔었는데, 예, 아이피에 대한 이런 비즈니스 모델이 되게 독특한 모델이거든요.
어, 진짜요?
사실 디즈니 같이 뭐 애니메이션부터 시작해서 간 게 아니라 인형으로만 시작해서 굉장히 비즈니스 모델 확장이 빨랐고 시가총액이 지금 거의 한 육십조 정도에 이르거든요. 이제 이러한 아이피 기반의 지적재산을 기반으로 한 서비스 확장에도 저희는 주목을 하고 있고, 네 번째로는 원격 의료에 좀 주목을 하고 있고요. 다섯 번째로는 어, 과거에 사실 알리바바와 관계가 좀 안 좋아지면서 좌절되었던 안트파이낸셜 같은 핀테크에 대한 어, 산업적인 진흥책 이런 것들도 좀 저희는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어, 투자자분들도 조금 더 고부가 산업이라고 할 수 있죠. 고부가 서비스 산업에 주목을 하시는 중국 투자를 하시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총 다섯 가지의 섹터를 전해주셨습니다. 고부가 서비스를 네, 주목하면서 그 안에서 투자 아이디어를 어, 한번 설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고태훈 에셋플러스 자산운용 이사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